코이는 작은 어항에 넣어두면 팔 센티미터 정도밖에 자라지 않지만 커다란 수족관이나 연못에 넣어두면 이십오 센티미터까지 자라고 강물에 방류하면 최대 백이십 센티미터까지 성장하는 물고기입니다. 물고기 코이처럼 우리들의 자녀들 또한 주변 환경과 생각의 크기만큼 자신이 발휘할 수 있는 능력과 꿈의 크기가 달라집니다. 매년 아동학대 대부분이 가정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. 아동학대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사회적 인식 개선이 꼭 필요합니다. 나는 코이, 작은 어항에 사는 물고기 코이. 작은 지느러미로 헤엄치는 내 이름은 코이. 나 태어난 이 세상은 당신이 보여주죠. 나는 코이, 작은 연못에 사는 물고기 코이. 나 아직 작고 어리지만 꿈은 크죠. 커다란 몸짓으로 하늘을 나는 꿈. 나는 저 넓고 깊은 강에 사는 커다란 코이. 큰 꿈을 안고 춤을 추는 세상의 주인공. 날 봐요. 내 모습은 당신이 만들죠. 당신의 거친 큰 손으로 겁주지 말아요. 그대의 넓은 마음을 나에게 보여줘요. 나는요 두려움에 살고 싶진 않아. 당신의 큰 소리를 다 듣고 싶지는 않아요. 따뜻한 마음을 느끼고 싶은 것뿐이죠. 난 더 이상 상처 입고 싶진 않아요.
작은 어항을 헤엄쳐 벗어나서 작은 연못을 뛰어가 넘어가서 저 넓고 깊은 강을 거슬러 뛰어올라 하늘을 날 수 있도록. 작은 어항을 헤엄쳐 벗어나서 작은 연못을 뛰어가 넘어가서 저 넓고 깊은 강을 거슬러 뛰어올라 하늘을 날 수 있도록. 나는 코이, 작은 어항에 사는 물고기 코이. 작은 지느러미로 헤엄치는 내 이름은 코이. 나 태어난 이 세상은 우리가 보여주죠. 음.